여러분의 헌신 감사드립니다. 예배 순서를 맡으셨던 분들과 예배위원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역자 여러분들의 수고와 헌신, 여러분들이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라고, 또 위에 방송실 이어져서 지금 교사 선생님들 여러분들이 수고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모든 수고와 헌신에 있어서 이 한 주의 은혜로운 예배와 그리고 복된 시간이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로서 십자가의 현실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영어로 적어놨는데 realism이다 하는 이야기인데, 이 현실을 좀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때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곧 우리들의 3차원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차원이 점의 세계고 2차원이 선의 세계라고 한다면은, 그러면은 이 3차원은 말하자면 공간의 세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는 것은 곧 3차원을 창조하셨다는 것이고, 우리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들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그 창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시간까지 합해가지고 우리가 시공간이라고도 부르는 그 현실이 있습니다. 공간으로 얘기하자면은 나타내는 예술이 미술이 되겠고, 그리고 시간 예술로서는 음악, 우리가 찬양을 했는데 이건 시간을 타고 가는 것이죠. 그래서 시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예술이 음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실제로 오셔서 33년간을 사시다가 이 땅을 떠나셨습니다. 그것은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친히 창조하신 시공간 이 속으로 본인이 들어오셨다는 것입니다. 창조의 세계 속으로 우리가 몸을 입었다고 하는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시간과 공간 가운데로 주님께서 들어오시고 실제로 우리와 같은 몸을 입으시고 33년이라고 하는 시간, 그 기간 동안에 사시다가 이제 다시 다른 차원으로 하나님의 영역으로 세계로 돌아가셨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소위 요즘 얘기하는 가상현실이라고 하는 말은 그것은 말이 맞지 않는 그런 얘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가상이 되어버리면은 현실이 아니기 때문에 가상이라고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과 공간, 지금 우리가 그 체험하고 느끼는 시간과 공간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것이 너무나 큰 은혜이고 축복이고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 가운데 최고의 역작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시공간 가운데 있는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우리 주님께서 33년 생을 사시는 가운데서 가장 뚜렷하게 현실성이 드러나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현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물론 33년 생애 전체가 그렇습니다만 태어나셨을 때는 그 당시에 로마의 속주인 변방속주인 유다의 그것도 가난한 집안에 태어나신 주님을 눈여겨 누가 볼 수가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기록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성경 이외의 기록이라고 하는 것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리고 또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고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부활과 승천, 이것은 우리의 고백의 영역에 포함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우리 주님께서 33년간의 삶을 사시면서 가장 현실적으로 나타나 있는 것이 뭐냐면은 바로 이 십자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십자가를 좀 바깥에서 보기를 원해요. 고백적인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차원에서 보기는 것보다는 바깥에서, 신앙의 바깥에서 세상적인 관점에서 이 십자가가 어떻게 보였느냐 하는 것을 보면은, 물론 그것을 반박하는 내용들도 포함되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 그러나 오히려 그것이 십자가가 실제로 일어난, 이 세상 가운데서 일어난 역사적인 사실이었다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우리가 그 현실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realism을 확인하는 그런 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예수님 당대에 있는 기록들 가운데서 찾아보기로 합니다. 그때의 그 현실을 체험했던 그 사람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오늘 말씀 가운데 1번과 4번인데, 그 요세푸스라고 하는 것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주 유명한 원래 이 사람은 유대인인데 이 사람이 나중에 로마의 발탁이 됐어요. 아주 뛰어난 학자예요. 그래서 로마의 발탁이 되어갖고 로마의 그 역사가가 되었습니다. 문필가가 된 그런 사람이에요. 특별히 그 사람의 유대 고대사 하는 그 책은 불후의 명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번에 보면 타키투스라고 하는 역사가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 사람도 세계적인 고대의 역사를 쓴 사람 가운데서는 아마 가장 유명한 그런 사람인데, 그야말로 타키투스의 영웅전 하는 근데 그것이 말하자면 역사 서술에 있어 갖고는 거의 말하자면 원전과 같은 그런 의미로 쓰이는 것이 바로 타키투스의 그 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제로 돌아가서 첫 번째부터 한번 보지요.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이 그 플라비우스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쓴 내용입니다. 유대 고대사에 그 언급하고 있는데 2회 언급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이즈음에 굳이 그를 사람으로 부른다면 예수라고 하는 현자 한 사람이 살았다. 예수는 놀라운 일을 행하였으며 그의 진리를 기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선생이 되었다. 그는 많은 유대인들과 헬라인 사이에서 명성이 높았다. 그는 바로 그리스도였다. 빌라도는 우리 유대인 중 고위층 사람들이 예수를 비난하는 소리를 듣고 그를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명령했으나 처음부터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에 대한 애정을 버리지 않았다. 예수가 죽은 지 사흘째 되는 날 그는 다시 살아나 그들 앞에 나타났다. 이것은 하나님의 예언자들이 이미 예언했던 바 예수에 대한 많은 불가사의한 일들 중에 하나였다. 오늘날에도 그를 따라 이름을 붙인 족속, 즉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족속이 사라지지 않고 여전히 남아있다 하는 것이 유대 고대사 가운데 한 부분입니다. 말하자면은 여기에서는 이 요세푸스는 그리스도는 아니었습니다만 그래도 로마인의 관점에 있어가지고 이 기록들을 하는데 바로 그러면서도 퍽 깊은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또한 그를 존재와 그리고 따르는 그리스도인의 교회의 존재를 인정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뒤에 다른 하나의 기록은 62년 대제사장 아나누스가 이끄는, 아나누스라고 하는 안나스입니다. 안나스가 이끄는 산헤드린이 그리스도라고 불리우는 예수의 형제 야고보를 죽이는 일을 기록하고 있다. 야고보의 죽음을 부당하게 여겼던 요세푸스는 아나누스가 결국 대제사장의 박탈하는까지 기술하고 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세푸스는 예수의 십자가와 그리고 또한 그 뒤에 있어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를 죽이는 그 안나스 대제사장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이 역사적인 사실까지도 기록을 함으로써 비교적 교회 밖에서, 곧 성경의 믿음의 세계 바깥에서 보는 관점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2세기, AD 2세기 이 유대인 탈무드에 나오는 겁니다. 예수님보다는 조금 뒤에 있는 얘기이긴 합니다만 한 세기 뒤에 6세기 유대인 탈무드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유월절 축제 전날 밤 사람들은 예수를 매달았다. 40일 전 전령이 이렇게 외쳤다. 그 사람은 마술을 행하고 이스라엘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여 불충한 자들로 만들었으니 끌려가서 돌팔매질을 당할 것이다. 그를 변호하는 자는 나와서 말해보라. 그러나 아무도 그를 변호한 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유월절 축제 전날 밤 매달았다. 십자가에 매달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탈무드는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유대인들의 그 모든 신앙의 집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원천이 말하자면 토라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탈무드로 끝난다고 그랬죠. 그래서 대양, 큰 바다, 토라가 샘이라고 본다면은, 그러면 강을 이루어 가지고 내려가서 마침내 대양에 이르는 것이 바로 이 탈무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그것을 어떻게 봤을까 하는데, 여기에서 마술을 행하고 그릇된 길로 인도한다 하는 이야기는 그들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만, 역으로 오히려 예수님께서 십자가 처형을 당했다고 하는 사실 자체를 유대인들도 부정하지 않았다. 곧 예수님의 십자가가 realism, 곧 현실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그들의 입을 통해서 최소한 그 존재는 우리가 인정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마라바르 사라피온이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마라바르 하는 사라피온은 사라피온의 아들 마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라바르 사라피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철학자인데, 스토아 철학자인데요. 이 사람이 감옥에 갇혀가지고, 그 뭐 그리스도의 신앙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고 그 자신의 일 때문에 감옥에 갇혀가지고 이제 아들에게 보낸 편지의 한 부분입니다. 세 가지 질문을 합니다. 아테네 사람들이 소크라테스를 죽여서 무슨 유익이 있었느냐? 오히려 기아와 역병이 아테네에 오지 않았느냐? 사모스 사람들이 피타고라스를 불태워 죽여서 무슨 유익이 있었느냐? 오히려 온 나라가 한순간에 모래로 뒤덮이지 않았느냐? 유대인들이 현명한 왕을 처형하고 무슨 유익이 있었느냐? 그때부터 그 나라가 결국 멸망하지 않았느냐 하는 것에 따라서 이 사람은 전혀 그리스도인과는 관계가 없는 사람입니다만, 그러나 앞에 있는 소크라테스와 피타고라스의 처형과 함께 예수의 처형을 아주 역사적인 분명한 사실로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신앙 고백은 아닙니다만 역으로 또 이 세상에서 그 당시에 예수의 십자가는 분명한 현실 가운데 있었던 사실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타키투스의 연대기, 아까 했던 타키투스의 연대기 영웅전, 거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타키투스는 로마의 원로원 출신이니까 최고의 지위를 가지고 있는, 최고의 학력과 그리고 지위를 가지고 있는, 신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로마의 대화제와 함께, 네로 당시에 로마의 대황제 화제와 함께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이 명칭 곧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명칭입니다. 이 명칭은 티베리우스 황제 치하의 행정관 본디오 빌라도에 의해 처형당한 그리스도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은 그리스도에게서 나온 유래된 것입니다. 이 부패한 미신은, 이건 로마 사람의 입장입니다. 이 부패한 미신은 잠깐 억눌려 있었다가 나중에 다시 그 모습을 드러냈으니 그 혐오스럽고 흉악한 신앙이 처음 발생한 유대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와 로마까지도 이제 그 세력을 뻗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죄를 인정한 모든 사람에 대해 최초로 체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때 그 죄인들의 자백과 진술에 근거하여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그 죄목은 항간에 알려진 바와 같은 도시 방화죄가 아니라 그들이 인류에 대한 증오의 범죄로 처형이 되었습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타키투스는 로마의 귀족, 로마의 그 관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이 사람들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서 그 본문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에게 유래가 되었다고 하는 것과 로마의 핍박을 받고 이 부패하고 혐오스러운 신앙이 아무리 억눌러도 계속해서 퍼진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항간의 사람들은 그들이 로마의 화재, 네로가 이야기한 것처럼 로마의 화재를 불을 지른 그런 방화범으로서 그들이 처형이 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을 신문을 하니까 인류에 대한 증오라는 이 사람들이 말하자면 세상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을 구분한 것을 그와 같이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죽고 세상은 또한 혐오스럽고 하는 그런 관점으로 철저하게 로마의 관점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는 것은 역으로 로마의 철저한 핍박자의 입장에 있어서도 그리스도와 그리고 또한 그 그리스도의 처형의 십자가 처형의 그 현실은 부정하지 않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탈루스라고 하는 사람의 기록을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는데요. 이 탈루스는 헬라어로 글을 남겼는데 이 사람이 33년에 있는 그 일식, 30년에 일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식, 예수님께서 빛을 잃은 그 십자가 달려 있는 3시간 동안 빛을 잃은 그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탈루스뿐만 아니라 팔레곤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 작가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사람은 또한 그쪽에서 그 소아시아 지역에서 엄청난 화산 폭발과 지진으로 인해서 그 지중해 일대가 흙먼지 구름으로 덮여가지고 빛을 잃었다 하는데, 그때 연기자를 잡아 얘기하면 그 AD 33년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바로 그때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것은 또 예수님 당시에 있는 그런 기록들, 말하자면 예수님과 당대에 있는 기록들, 타키투스와 요세푸스를 비롯해서 이런 사람들이고, 21세기 지금 현재 한 사람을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리차드 도킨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여러분들이 그 프로스펙트라고 하는 학술 잡지에서 이 세계에 지금 현존하고 있는 모든 학자들 65명을 간추렸어요. 각계 각 분야에서 최고의, 세계의 최고라고 하는 현존하고 있는 학자들 65명을 간추렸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리차드 도킨스를 1위, 곧 우리의 그 이 시대 가운데서 가장 최고의 학자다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 리차드 도킨스입니다. 적극적 유전자라고 하는 그 책을 써서 유명한 사람인데, 우리들에게 알려져 있는 것은 이 사람이 아주 적극적인 기독교 무신론자, 그리고 기독교 반대론자, 핍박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엄청난 돈을 받아들여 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오히려 런던 시내에 다니는 모든 시내의 버스에다가 광고를, 반기독교적인 광고를 실었어요. 런던 사람들이 길거리 가면서도 바깥에 쓰여있는 모든 반교회적이고 기독교적인 이런 문구들을 읽으면서 다니는 이런 정도로 적극적으로 한 사람의 진화 생물학자일 뿐만 아니라 또한 그 자신의 신념에 근거하고 학문과 신념에 근거해가지고 철저하게 기독교를 반대하고 또한 박해하는 그런 사람이 21세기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한번 이제 기록을 하는 역사를 보면, 제가 어떤 역사학자들이 예수가 존재한 적이 없다는 주장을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만 나는 그 말은 철회합니다. 예수는 존재했습니다. 우리 시대에 있어서 최고의 그런 무신론자마저도 예수의 존재 그리고 십자가의 존재, 이것은 분명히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매우 중요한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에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만드시는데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어요. 하나님 창조주를 가리키고 있는 것인데 그것을 억지로 부인하고, 그리고 세상에 살아보면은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도 고의적으로 하나님을 부인하는 그런 존재들이 있다 하시면서 오늘 말씀의 뒤에 있는 부분에서 보게 되면은 이 때문에 피조물을 조물주보다도 더 경배하고 섬기는 그런 모습으로서 말하자면 26절, 27절 말씀 가운데서 두 절 가운데서 이 동성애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그들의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뒀어요. 그리고 또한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순리는 뭡니까? 여자와 남자의 만남이죠. 그런데 역리라고 하는 건 뭡니까? 여자들이 여자를 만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27절에 보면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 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동성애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그런 성향이나 혹은 타고난 어떤 그 조건이 아니라 그야말로 창조주 하나님의 현실을 부정하는 것이다. 그 사실 자체가. 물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질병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 질병을 가진 사람들을 우리 치료를 해야 되죠. 보호하고 치료하고, 그리고 또한 어떻게든 또한 정상적인 상태로 만들기 위한 노력, 이건 분명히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들이 이 세상에 살 그 조건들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또한 그들이 직장 생활도 할 수 있게끔, 생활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은 우리가 해야 돼요. 예. 그러나 그것이 정상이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바로잡아 가지고 그들이 병에 걸렸다고 하면 병에 걸린 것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건강하고 정상적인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어떤 사람은 태어나면서도 병을 가지고 질병을 가지고 태어납니다만, 그러나 사람들은 그 병을 고치기 위하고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합니까? 마찬가지로 이들을 그 몸과 그리고 마음과 영혼을 고쳐가지고 어떻게든 그들이 정상적인 그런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리 교회의 일이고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것을 가지고 그것을 순리라고 이야기를 하면 안 돼요. 오늘 여기에 보는 것은 그것은 분명히 역리다. 하나님의 어떤 역리입니까? 하나님의 리라고 하는 것은 현실이죠. 하나님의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만드신 현실을 부정하는 역리다 말이지. 우리가 순리의 신앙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함께 하나님 순리의 신앙에서 하나님 만드신 그대로 하나님 만드신 주신 것을 인정하는 그런 현실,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시공간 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속에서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냐 하면은 시공간 가운데 우리를 두신 것, 이거 굉장히 축복이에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든지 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은 그것은 하나님 주시는 가장 최고의 선물이 시간과 공간, 공간과 시간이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 미술을 보고 감상을 하면서 그 마음이 또 기쁘고, 그리고 음악을 들으면서 그 우리 마음이 또한 기쁘고 하는 그것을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그야말로 참 아름다워라 하나님, 우리 창조주 하나님 만드신 이 세상은 하고 창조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한 그 세상의 모든 것들을 통해 갖고 들려오는 그런 찬양의 메시지를 우리가 들어야 되는 것인데, 이걸 가지고 부정을 하고 현실을 부정을 하고 하는 것인데, 바로 이 동성애라고 하는 것은 그런 하나님의 순리를 바꾸는 것이다. 그건 역리다. 그리고 또한 뭡니까? 거슬러 올라갖고 하나님을 알만한 모든 것들을 거기에 신성을 다 넣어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것 자체가 역리다, 그 말이죠. 예? 리차드 도킨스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런 사람들이 아무리 세상에서는 뛰어난 그런 학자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그 사람은 자신의 주어진 그 모든 지혜와 지식과 그리고 세상을 훑어보는 이런 것을 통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인데, 오히려 반대를 하고 그와 같이 적극적인 핍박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같은 것들은 역리다. 우리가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순리입니다. 순리. 곧 나에게 나됨, 예? 이 나에게 주신 이것을 가지고 행복함. 얼마나 행복해요. 제가 20년, 40년 전에 청년, 장년 이때의 모습도 행복하지만은, 그러나 지금 이제 올라가지고 지금 이제 70을 바라보면서 가는 이것을 볼 때 얼마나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도 사는구나 하는 것을 가지면은, 그러면 그것이 얼마나 행복이겠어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각 단계들마다 주시는 것들이 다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있는 모든 그 조건들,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아멘 해야 돼요. 아멘 신앙이라고 하는데, 아멘은 그렇게 되어지이다 하는 그런 뜻이라고 그랬지요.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시간과 공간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고, 그리고 이 시간 가운데서 일어난 모든 역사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역사요, 그리고 또한 내가 보는 모든 현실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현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오늘 기독교 신앙은 가장 현실적인 종교입니다. 말하자면 현실에 안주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시간과 공간 속에 일어나는 것들을 하나님의 역사로서 아멘 하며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들의 십자가의 현실을 다시 보았습니다. 십자가는 가상의 현실에 일어난 일이 아니고 우리 주님 분명히 이 땅 이 시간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들과 시간을 나누어 주시고 우리의 육신을 함께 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33년 후에 십자가에 그 몸을 찢기시면서 피를 흘리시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구원은 다름 아닌 우리의 몸이 다시 사는 것, 육체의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현실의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상의 어떤 현실을, 가상의 구원을 따라가면서 아버지 우리 주님을 부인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신 이 현실 가운데서 아멘으로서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